도시의 시간 속에 멈춰있던 건물. 서초동의 한 모퉁이에 빛을 새롭게 입은 건물이 있습니다. 리모델링 건축대전에서 특선을 수상한 이곳은 오래된 틀 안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은 결과물이기도 한데요. 케이디아이 건축사사무소의 새로 고침이 차가운 외벽 위에 부드러운 빛을 흐르게 했습니다. 단정하지만 무심했던 외벽과 빛을 막아서는 창호. 기능만 남은 얼굴은 서초동의 한 모퉁이에서 오랫동안 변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파도처럼 흐르는 빛을 담기 위해 구조의 틀부터 다시 읽었는데요. 수직과 수평이 교차하는 프레임과 깊이를 만드는 경사면, 그리고 빛을 머금는 유리를 더하며 새로운 표정을 완성했습니다. 새롭게 완성된 건물은 부드러운 선과 단단한 면이 어우러져 서초동의 거리 풍경에 새로운 인상을 더합니다. 전체를 감싸는 경사면이 자연스럽게 시선을 끌고 도시 속에서 빛과 그림자가 어우러지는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가까이 다가서면 직조하듯 짜인 프레임과 깊이 있는 석재 마감이 빛을 섬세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유리는 시간마다 다른 표정을 비추며 건물과 주변 풍경을 하나로 연결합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동선과 시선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창밖의 풍경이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옥상에 오르면 서초동의 전경이 시원하게 드러나며 하루의 끝을 완성합니다. 이곳은 더 이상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빛, 빛을 품고 빛과 함께 살아가는 서초동의 새로운 얼굴이 되었습니다. 바쁜 하루 속에 스쳐 지나던 사람들이 발걸음을 멈추고 잠시 하늘과 건물이 나누는 대화를 바라보게 되는 곳. 케이디아이 건축사 사무소는 앞으로도 도시 속 공간을 새로 고침하며 그 변화가 남기는 온기를 오래도록 전하겠습니다.